구독자 백삼십 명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제가 좀 연습해 왔죠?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 아, 잠깐만, 허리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허리가 아파. 와, 허리 이렇게 꽝 부러질 줄 몰랐다. 와, 못 꺾이겠다, 이거. 못 꺾이겠다, 이거 잘못하면. 아, 그거는 머리 이렇게 맞추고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걸? 어, 나 오늘 너무 연습 왔는데. 가자!
뭐해?
오빠, 이거 구독자 백, 백사십 명 돼가지고 축하하고 있었지. 아, 야, 야, 핸드폰 떨어졌잖아.
내 모찌가 희생되는구나.
감이네.
아, 진짜 맛있겠다.
아무튼, 감사드립니다. 감사, 감사드립니다. 구독자 백삼십 명 너무나 감사드리고, 그러면 빠잉!
그럼 여기서 끝!